성북구 붉은 벽돌로 둘러싸인 오래된 주택가. 누군가는 이곳을 시간이 멈춘 동네라 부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낮고 가장 어두운 곳 반지하의 작은 방에는 낮에도 형광등을 켜야 할 만큼 어둠이 짙게 깔려있죠. 그 방 한쪽 유리창이 금이 가고 먼지가 내려앉은 책상 위엔 삐걱거리는 존재감 하나. 낡은 계산기. 몇몇 키는 이미 반응하지 않고 숫자도 선명하지 않게 찍히지만 그건 장기섭에게 세상의 모든 논리를 설명해주는 나침반이었습니다. 과거 그가 사업을 하던 시절엔 이 계산기 하나로 숫자와 싸우고 사람과 맞서며 세상을 헤쳐나갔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는 반지하 방 한켠, 그는 여전히 그 계산기 앞에 앉아 손끝으로 숫자를 더하고 지운 뒤 가만히 혼잣말을 합니다. 마지막 계산서, 이제 내가 적을 차례인가 보네. 그 순간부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죽음을 준비하지 못한 가장이 남긴 너무나 복잡하고 슬픈 계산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그 끝에서 비로소 마주하게 되는 진짜 삶의 가치에 대한 고백, 지금 펼쳐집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기섭은 일흔이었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세무사로 일했지만 은퇴 후 삶은 외로움과의 싸움이었죠. 아내는 십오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두 자녀는 점점 그와의 거리만 멀어졌어요. 큰아들 도현은 자영업 실패 후 가족과도 연락을 끊다시피 했고 막내 수지는 이혼 후 어린 아들을 키우며 살고 있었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얼굴을 비추는 날은 드물었습니다. 그날 아침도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기섭은 습관처럼 집 앞 시장을 다녀온 뒤 모닝커피라 부르기엔 너무나 밍밍한 믹스커피를 책상 위에 올려두었죠. 잔잔한 클래식 라디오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 받은 건강검진 결과를 아직도 뜯지 않은 채 서랍 한켠에 던져놓은 것이 마음에 걸렸지만 기섭은 일부러 외면했어요. 그 순간 가슴 언저리에서 묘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셨지만 기침만 터졌어요. 기섭은 벽을 짚고 일어섰지만 다리에 힘이 풀리며 그대로 쓰러졌죠. 책상 위에 올려져 있던 커피잔이 바닥에 떨어지며 쨍그랑하고 깨졌습니다. 이틀 뒤 기섭은 세상을 떠났어요. 사인은 급성 심근경색이었죠. 이웃이 이상함을 느껴 신고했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늦은 뒤였습니다. 장례식장에선 조용한 의식이 진행됐어요. 도현은 무표정한 얼굴로 앉아 있었고 수지는 눈물을 흘리며 어린 아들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조화도 많지 않았고 찾는 사람도 드물었죠. 그 자리는 기섭이 평생 걸어온 길처럼 고요했어요. 장례가 끝난 날 도현과 수지는 아버지의 집을 정리하러 왔습니다. 곰팡이 냄새가 밴 이불 한켠에 쌓인 고지서 더미, 유리창에 덧대어진 신문지. 수지는 주방에서 헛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 이렇게 사셨단 말이야? 도현은 말이 없었습니다. 조용히 책상 서랍을 열던 도현은 그 안쪽 깊은 곳에서 오래된 갈색 가죽 수첩 하나를 꺼냈어요. 수진이 다가왔죠. 그건 뭐야? 아버지 다이어리 같아. 날짜도 없고 그냥 숫자랑 메모들만 빼곡하네. 첫 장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남기고 가야 하니까. 계산은 정확해야 한다.
그 말이 유언처럼 두 남매의 가슴에 깊이 다가왔어요. 수진은 아버지의 다이어리를 조심스럽게 넘겼습니다. 페이지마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빼곡하게 적힌 숫자들이 가득했어요. 날짜는 적혀있지 않았지만 각 숫자 옆엔 간단한 설명이 따라붙어 있었죠. 삼성생명 이사, 공일칠, 노란봉투 안방 서랍, 수진이 유치원비, 도연 전세 보증금 송금 미확인. 도연은 흘낏 보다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마치 그 숫자들이 자신에게 말없이 책임을 묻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었어요. 무슨 회계 기록 같기도 하고 가계부 같기도 하고. 수진이 중얼거렸습니다. 어쩌면 아버지는 평생을 이런 식으로 모든 걸 계산하며 살아왔는지도 몰라. 말은 없었지만 다 적고 있었던 거야. 우리까지. 수진은 다이어리 사이에 끼워진 조그마한 종이를 발견했어요. 노란색 메모지였죠. 서울 북부신협, 중랑지점 박동식 보증 열쇠 공구함. 박동식이 누구지? 수진은 물었지만 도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낯선 이름이었어요. 그때 기섭의 낡은 책상 서랍을 뒤지던 도연이 바닥에 굴러떨어진 작은 금속 상자를 발견했죠. 녹슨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고 상자엔 희미하게 와이제이라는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공구함일지도 몰라. 수진이 메모를 다시 들여다보며 말했어요. 수진은 조심스럽게 상자를 들어올렸습니다. 묵직했죠. 금고 아니면 유품 보관함 같은 걸지도 모르겠네. 열쇠를 찾기 위해 집안을 샅샅이 뒤진 두 사람은 옷장 맨 아래 묵은 이불 속에서 오래된 열쇠 뭉치를 발견했어요. 녹슬어 닫힌 채 방치된 키링엔 와이제이 공일이라는 태그가 붙어 있었습니다. 딱 맞는 열쇠였죠. 철컥 소리와 함께 금속 상자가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통장 하나와 메모지 두 장, 그리고 편지 봉투가 있었어요. 도연이 먼저 통장을 꺼내들었죠. 예금주 장기섭, 은행 서울 북부신협, 잔액 천이백오십만 원. 수진이 놀란 눈으로 도연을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이걸 왜 숨겨두셨을까? 편지부터 보자. 봉투를 연 수진은 안에 접힌 편지지를 꺼내 펼쳤어요. 거기엔 한 줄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준비 못했던 것들은 너희가 다시 계산해줘야겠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수진은 왈칵 눈물이 쏟아졌어요. 계산기 하나로 세상을 버텨낸 남자. 감정을 말로 풀지 못한 아버지. 모든 걸 남긴 건 아니었지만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기섭은 자신의 방식대로 가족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계산처럼 말이죠. 도연은 무표정한 얼굴로 통장을 들여다봤습니다. 서울 북부신협. 예금주 장기섭. 잔액 천이백오십만 원. 통장 위에 적힌 날짜들을 천천히 훑어보던 도연의 눈썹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이 계좌 예전 아버지가 내 전세 보증금 마련해준다고 했을 때 말했던 거랑 이름이 같아. 도연의 말에 수진이 고개를 들었죠. 무슨 말이야? 그때 아버지가 아무 말도 없이 나한테 오백만 원 송금해줬었어. 계좌번호도 안 알려주고 그냥 한참 뒤에 전화해서 말하더라고. 이 돈 그때부터 따로 모아둔 걸지도 몰라. 수진은 편지지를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내가 준비 못했던 것들은 너희가 다시 계산해줘야겠다.
아버지가 마지막까지 자신들의 삶을 정리해주고 싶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수진의 마음을 스쳤어요. 하지만 문제는 바로 앞에 있었습니다. 그 예금 통장은 이미 몇 년 전부터 휴면 상태였고 출금하려면 법적 절차가 필요하다는 은행의 대답만 돌아왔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죠. 다이어리 속 다른 숫자들, 삼성생명, 금고, 열쇠, 박동식 등은 모두 미지의 퍼즐 조각처럼 흩어져 있었습니다. 도연은 짜증을 참지 못하고 책상을 내려쳤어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어? 아버지, 평생 숫자만 붙들고 살더니 죽어서도 계산기처럼 굴어야 해? 수진은 놀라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그게 아버지 방식이었잖아. 감정 표현 한번 제대로 못했던 사람. 엄마 돌아가시고도 제대로 울지도 못했던 분이야. 그렇게라도 남기고 싶었던 거겠지. 도연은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기억 속 아버지의 뒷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수십 년간 사무실에 틀어박혀 계산기 두드리던 손, 한 번도 생일 케이크를 준비한 적 없는 사람. 하지만 수진의 딸이 돌잔치 때 아팠을 땐 아무 말 없이 병원비를 보내온 사람이기도 했죠. 도연은 자리에 앉았어요. 그리고 다이어리를 다시 펼쳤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숫자와 짧은 메모들이 가슴을 후벼 팠어요. 수진 치과 치료 사십오만 원, 도연 학자금 대출 갚기 이 회차 남음, 지우 생일 케이크. 예약 완료, 여름 이불 세탁소 찾기. 그 메모들은 세무사가 쓴 계산서가 아니었습니다. 가족을 기억하는 한 남자의 고백이었어요. 그제야 도연은 고개를 숙였죠. 그 모든 계산이 사랑이었음을 이제야 알아챈 듯 했습니다. 수진이 조용히 말했어요. 이 숫자들, 우리만 알아볼 수 있는 거잖아. 다른 사람들한텐 그저 숫자지만 우리에겐 아빠 마음이었어. 도연은 한참을 말이 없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럼 계산 한번 다시 해보자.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숫자, 우리 손으로 풀어보자. 수진은 아버지의 다이어리 한 구석에 적힌 이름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박동식 보증 북부신협 중랑지점. 그 이름이 어쩐지 낯설지 않았어요. 한참을 곱씹던 수진은 문득 머리를 탁 쳤죠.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자주 들렀던 목욕탕 기억. 구석에서 신문을 들고 앉아있던 아저씨, 그리고 아버지와 막걸리를 마시며 웃던 유일한 얼굴. 도연도 기억났습니다. 혹시 그때 그 동식 아저씨? 형님, 그 계산은 제가 보증할게요. 하던 그 말 자주 했던 분? 그 사람이 맞는다면 지금 살아있을까? 수진은 즉시 휴대전화를 꺼내 인터넷을 뒤졌어요. 박동식 중랑구 서울 북부신협. 수십 개의 결과 끝에 중랑구 중화동. 박동식 통닭이라는 간판이 걸린 오래된 기사 한 줄이 눈에 띄었습니다. 주소는 다행히도 옛날 다이어리에 적힌 것과 거의 비슷했어요. 수진과 도연은 다음날 아침 직접 그곳으로 향했죠. 중랑구 골목 어귀에 위치한 동식이네 옛날 통닭. 페인트가 벗겨진 간판과 낡은 외벽, 하지만 안에선 기름 냄새와 닭 굽는 연기가 훈훈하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중년의 남자가 놀란 얼굴로 고개를 들었어요. 장기섭 씨 자녀분들이죠? 도연과 수진은 동시에 멈춰섰습니다. 네, 저희 아버지를. 박동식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내가 그분하고 술 마신 게 벌써 삼 년 전이네. 당신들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나한테 부탁하신 게 있었어. 박동식은 주방 뒤쪽 낡은 금고에서 종이봉투 하나를 꺼내왔습니다. 봉투 위엔 또박또박 적힌 글씨가 있었어요. 도연과 수진에게 전해줄 것, 내 계산이 끝나면. 그 안엔 얇은 서류 뭉치와 손글씨 편지, 그리고 또 하나의 통장이 있었습니다. 수협 예금, 예금주 장수진, 잔액 삼백오십만 원. 이건 제 이름이잖아요. 그건 수진 양 이혼하고 힘들 때 장 선생님이 몰래 넣어두신 거래. 기회만 되면 전해달라셨지. 박동식은 잔을 꺼내오더니 묵직하게 말했어요. 장기섭 씨는 참 특이한 사람이었어요. 말 한마디 못하면서도 다 계산해두고 있었지. 사랑하는 방식이 좀 삐딱했달까. 도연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이해 못한 게 아니라 이해할 생각조차 안 했던 건지도 모르겠네요. 그날 밤 수진은 조용히 아버지의 편지를 읽었어요. 구불구불한 필체, 하지만 마음만은 곧았습니다. 수진아, 너 웃는 얼굴이 제일 예쁘다. 힘든 거 아는데 자꾸만 못난 아빠라 미안하구나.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수진은 처음으로 아버지를 마음 깊이 불렀어요. 아빠. 도연은 돌아오는 길 내내 말이 없었습니다. 조용히 차창 밖을 바라보며 무언가 곱씹고 있었어요. 손에는 아버지가 남겨준 두 번째 통장 사본이 쥐어져 있었죠. 수협 예금, 예금주 장수진. 잔액 삼백오십만 원. 그 작은 숫자 안에 담긴 큰 마음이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한참 만에 도연이 입을 열었어요. 나 사실 아버지한테 섭섭했던 게 많았어. 결혼할 때 축의금도 못 보태주셨고 회사 망했을 때도 한마디도 안 하셨잖아. 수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나도 그랬어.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단 한 번도 힘들지? 라는 말 못 들었어. 근데 아버지 방식이 그랬던 것 같아. 말 대신 숫자. 손 대신 계산. 도연은 다이어리를 다시 펼쳐들었어요. 그 마지막 장엔 작은 필기처럼 적혀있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신한금고 열쇠, 장롱안, 작은 철함, 계약번호 삼사구 케이에스. 금고. 둘은 동시에 눈을 맞췄어요. 곧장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장기섭의 낡은 장롱을 열었습니다. 오래된 속옷과 손수건 사이 철로 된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어요. 덜컥 열린 철함 안에는 진짜 열쇠 하나와 종이 서류가 차곡히 들어있었죠. 그중 눈에 띄는 건 신한금고 보관 계약서였습니다. 보관 품목 문서 및 개인 자산. 보관자 장기섭. 보관 기간 이천십육 년부터 무기한. 주소는 도심 외곽의 한 작은 지점이었어요. 둘은 즉시 다음 날 오전 금고가 위치한 신한금고 지점을 찾았습니다. 창구에서 신분증과 열쇠를 확인한 직원은 잠시 머뭇거렸어요. 장기섭 씨 금고요? 보관 기록은 남아있는데요. 이 지점, 작년에 폐쇄돼서 물품 대부분 본사로 이관됐습니다.
직원은 본사 담당자에게 연락을 돌렸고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가 상황을 설명했어요. 아, 장기섭 씨 보관함, 계약 해지 없이 방치돼 있던 걸로 확인됐고요. 이관 중 내용물 누락된 게 있어서 확인 절차 중입니다. 도연의 얼굴이 굳어졌죠. 내용물이 사라졌다고요? 직원은 곤란한 표정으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보관 기록은 남아있지만 물리적 내용물이 분실된 것 같다는 이야기였어요. 사과와 함께 보관 계약서 사본과 보험 서류가 함께 건네졌습니다. 보험? 장기섭 씨 이름으로 가입된 생명보험이 한 건 있었는데 수령인이 명시되지 않아 수령자 지정 절차가 필요합니다. 도연과 수진은 그제야 아버지의 계산이 죽음 이후까지 이어졌다는 걸 느꼈어요. 아버지는 무언가 준비해 두었지만 그걸 직접 전할 수 없다는 사실도 함께 떠안고 갔던 것이었죠. 그날 밤 도연은 아버지의 다이어리를 다시 펼쳤습니다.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마치 수수께끼를 푸는 탐정처럼 기억과 숫자를 오가며 머릿속에서 연결고리를 만들었어요. 수진은 조용히 다가와 앉았습니다. 아버지는 살아서도 우리 곁에 없었고 죽어서도 흔적을 숨겨놓으셨네. 도연이 말했어요. 근데 말이야, 이상하지 않아? 아버지가 평생 그렇게 정확히 계산했던 사람이 왜 수령인을 지정하지 않았을까? 수진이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어느 날 들었던 아버지의 말이 떠올랐어요. 사람 일은 계산대로 안 흘러가. 그러니까 마지막은 마음으로 남겨야 하는 거야. 그날 저녁 수진은 아버지의 다이어리를 품에 안은 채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작은 스탠드 불빛 아래 바스락거리는 종이 냄새와 함께 아버지의 흔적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숫자들 사이사이에 스며든 한숨과 후회, 그 모든 것이 글씨의 떨림 속에 남아있었죠. 도연은 주방에서 커피를 한 잔 내려왔습니다. 테이블에 앉아 다이어리를 함께 넘기며 물었어요. 수진아, 너 혹시 기억나? 어릴 적 아버지랑 소풍 갔던 일. 수진은 살짝 웃었습니다. 기억나지? 중랑천 둔치였잖아. 아빠가 싸온 김밥이랑 미숫가루. 근데 김밥 속에 단무지만 잔뜩 들어있었어. 어릴 땐 그게 왜 그렇게 서운했는지. 도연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난 그날 이후 김밥 먹을 때마다 생각났어. 아버지는 늘 최선을 다했는데 우린 그걸 몰랐던 거지. 침묵이 흘렀습니다. 다이어리 마지막 페이지에는 아버지의 오래된 필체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사람의 일생도 세금처럼 정리되어야 한다. 하지만 계산서에 찍히지 않는 항목들이 가장 소중하다. 그 아래엔 항목이 여섯 개 적혀 있었죠. 장례는 소박하게, 가족이 울지 않게. 유산은 크지 않아도 오해가 없게 은행 계좌는 정리된 채로. 내 병원비는 내가 준비하기. 집안 물건은 남기지 말고 필요한 사람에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한다는 말은 생전에. 도연은 그 여섯 줄을 읽고 난 뒤 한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거 누가 아버지더러 무뚝뚝하다고 했냐? 수진도 고개를 떨구며 조용히 말했어요. 이거 아버지 유언장이네. 법적 문서는 아니지만 우리한테는 가장 정확한 계산서야. 그 순간 도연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수신자는 아내였어요. 화면을 보던 도연은 말없이 통화를 눌렀죠.
응, 나야 어 애들. 지금은 좀 그래. 나중에 데리고 갈게. 아니, 갈 거야. 아버지 집이 어떤 곳이었는지 보여줘야 할 것 같아서. 통화를 끄는 도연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처럼 살고 싶진 않았지만 아버지처럼 정리된 삶을 남기고 싶어졌어. 수진은 눈가를 훔쳤어요. 우리 이 다이어리 복사해서 보관하자. 나중에 지우도 알게 될 거야. 아버지가 얼마나 정직하게 묵묵히 가족을 지켜왔는지. 그날 밤 형제는 거실에 앉아 다이어리 속 숫자들과 메모들을 하나하나 옮겨 적었습니다. 아버지의 계산서를 이제야 받아들이며 그 속에 담긴 마음을 천천히 읽어나갔어요. 아침 안개가 마치 하얀 면사포처럼 도시를 덮은 화요일 아침, 도현과 수진은 아버지의 금융 정리를 마무리하기 위해 함께 강남의 법무법인을 찾았습니다. 형제는 나란히 앉아 변호사의 단조로운 설명을 듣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높은 빌딩들이 안개에 가려 희미하게 보였죠. 마치 아버지의 살처럼 윤곽만 남은 채 흐릿하게 말이에요. 상속세 신고 기한은 사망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입니다만 장기섭님의 경우 재산 규모가 크지 않아 간소화된 절차로 진행할 수 있겠네요. 변호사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렸습니다. 수진은 서류 더미를 바라보며 뜨거운 무언가가 가슴을 조이는 걸 느꼈어요. 이것이 칠십 년 인생의 마지막 흔적인가 싶었죠. 장기섭이 남긴 유산은 생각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한때 수천만 원이었을 보험금은 결국 수령자를 지정하지 않아 법적 절차의 미로 속에 묶였고 오래된 보증금 통장도 필요한 서류가 갖춰지지 않아 반환까지 몇 달의 시간이 더 필요했어요. 결국 상속받을 수 있는 순자산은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여기에는 반지하 전세금 포함이고요. 도연은 무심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것도 쓴웃음이었죠. 평생을 계산하고 살았던 아버지인데 마지막 계산서는 이렇게 단출하네요. 수진은 창밖을 응시했어요. 이제 햇살이 안개를 뚫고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지금 이 순간 아버지의 삶이 조금씩 그들에게 빛을 보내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돈이 많든 적든 의미 없어. 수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진짜 유산은 이런 숫자가 아니라 정리였다는 걸 이제 알겠어. 도연은 잠시 말없이 수진을 바라봤어요. 수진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햇살에 반짝였죠. 변호사는 목을 가다듬으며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유언장이 없어 상속은 공동 처리되며 분할을 원할 경우 서면 합의가 필요합니다만. 도연은 단호하게 손을 들어 변호사의 말을 끊었어요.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우리 둘이 공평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수진은 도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처음으로 두 남매가 진심으로 서로를 위로하는 순간이었어요. 도연의 손바닥에서는 어린 시절 아버지의 거친 손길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 거친 손이 얼마나 따뜻한지를. 그리고 수진이 눈물을 참으며 말을 이었어요. 기념비 하나는 세울게요. 아버지가 생전에 원하셨던 소박한 나무 아래 벤치 하나요. 사람들이 잠시 쉬어가는 곳이요. 법무법인을 나온 두 사람은 커피숍에 들어갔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으니 햇살이 따뜻하게 얼굴을 어루만졌어요.
도연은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너 기억나? 아버지가 계산기 두드리던 소리. 도연이 물었어요. 수진은 미소 지었습니다. 응, 그 소리만 들으면 집안이 고요해졌지. 우리는 숨소리조차 내지 않았어. 그게 아버지의 기도였던 것 같아. 우리는 무뚝뚝한 아버지라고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계산소리 속에 온 마음을 담고 있었던 거야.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이번에는 서러움이 아니라 깨달음의 눈물이었어요. 그녀의 손가락이 테이블 위에서 무의식적으로 계산기 두드리는 시늉을 했습니다. 똑딱 똑딱. 아버지의 리듬이 손끝에서 살아났어요. 우리가 원망했던 그 침묵, 그 무뚝뚝함이 사실은 아버지만의 언어였구나. 그날 오후 두 사람은 아버지의 납고람이 있는 작은 수목장으로 향했습니다. 봄바람이 벚나무 잎을 흔들고 햇살은 잎사귀 사이로 반짝이며 내리쬐었어요. 도연은 아버지가 늘 좋아했던 청포도 한 송이를 납고람 앞에 조심스레 놓았습니다. 생전에 아버지는 달콤한 과일을 좋아했지만 자신은 먹지 않고 항상 자식들에게 양보했죠. 하루만 기다려주셨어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뵐 수 있었을 텐데. 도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수진은 조용히 벤치가 설치될 자리를 가리켰습니다. 벚나무 아래 햇살과 그림자가 춤추는 그곳이었어요. 그들은 자리를 잡고 벤치에 붙일 작은 금속 문패를 살펴보았습니다. 계산을 멈추고 마음으로 남긴 사람 장기섭. 도연은 그 문구를 읽으며 북받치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어요. 어린 시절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섭섭함이 물밀듯 밀려왔다가 이내 깊은 이해와 사랑으로 변해갔습니다. 나 아버지한테 미안한 말 하나 있어. 수진이 물었어요. 뭔데? 언제부턴가 내 삶이 틀어졌을 때 그걸 아버지 탓으로 돌렸던 것 같아. 아버지가 무관심해서 차가워서 그런 줄 알았거든. 도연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어요. 근데 이제는 아버지가 얼마나 조용히 우리를 지키고 있었는지 알겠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침묵이었는데 우리는 그걸 차갑다고만 생각했어. 수진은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잎사귀를 통과해 얼굴을 어루만졌어요. 그녀는 아버지의 체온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나도 그래. 이젠 아이한테 말할 수 있어. 내 외할아버지는 숫자로 사랑을 계산하던 분이었다고. 그리고 덧붙일 거야. 그 계산의 합은 언제나 사랑이었다고. 두 사람은 조용히 납골당을 나왔습니다. 주차장에서 헤어지기 전 도연이 수진을 오랜만에 꼭 안아주었어요. 그 품 안에서 어린 시절 함께 놀던 기억, 아버지가 드물게 웃던 순간들 모두가 따뜻하게 되살아났습니다. 그날 저녁 수진은 집으로 돌아온 후 책상에 앉아 새 다이어리를 펼쳤어요. 표지는 소박했지만 그 안에 담길 내용은 가장 소중한 것들이었죠. 첫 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사랑을 정리한다는 뜻이다. 수진은 오랜 시간 고민하다 컴퓨터를 켜고 웰다잉 관련 강연을 검색했어요. 아버지처럼 준비 못한 죽음이 아니라 남겨질 사람을 위한 정리의 기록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강연 영상을 보는 동안 아버지의 얼굴이 자꾸 오버랩되었죠. 아버지도 이런 마음이었을까? 말하지 못해서, 표현하지 못해서 늘 혼자 삭였던 마음. 도현 역시 그날 밤 처음으로 가족과 솔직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내 손을 잡고 지난날의 어려움과 앞으로의 계획을 나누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 부동산 계약을 정리하고 자신의 보험 수령인을 딸 이름으로 수정했죠. 동시에 유언장을 초안하며 어릴 적 추억이 담긴 편지까지 함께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가장 아꼈던 책, 정말 소중히 간직했던 야구 글러브, 그리고 할아버지가 내게 남겨준 시간의 가치. 도현은 딸에게 물려줄 유산을 하나씩 적어가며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어요. 마치 수십 년간 메마른 사막에 단비가 내리듯 그의 마음에도 오랜 가뭄이 끝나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수진과 도현은 다시 만나 아버지의 낡은 계산기를 함께 닦았어요. 녹슨 버튼과 희미해진 숫자들, 그리고 아버지의 지문이 남아있는 듯한 키패드. 도현이 조심스레 전원 버튼을 눌렀습니다. 놀랍게도 띠링 하는 소리와 함께 화면에 불이 들어왔어요. 여전히 살아있네, 아버지의 계산기가. 도현이 미소 지었습니다. 수진은 조심스레 숫자들을 눌러보았어요. 칠 더하기 삼, 십. 십 곱하기 사, 사십. 사십에서 십팔을 빼면 이십이. 그녀의 나이였죠. 아버지가 처음 그녀에게 계산을 가르쳐주던 그 나이. 이제 알겠어. 아버지에게 삶은 하나의 긴 방정식이었어. 그리고 그 답은. 수진의 목소리가 잠시 흔들렸어요. 사랑이었지. 도현이 그녀의 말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여전히 바빴고 돈은 모자랐고 사람들과의 오해도 여전했지만 하나만큼은 달라졌어요. 이제는 남기고 싶어졌습니다. 오해가 아닌 이해를, 숫자가 아닌 마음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버지처럼 조용히 지켜주는 사랑을. 가을이 깊어지던 어느 날, 수진은 노란 은행잎이 흩날리는 마을 도서관 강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강단 위에는 삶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법, 웰다잉 세미나라는 제목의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초청 강사는 은퇴한 가정의학과 의사였죠. 참석자들은 대부분 칠순을 넘긴 어르신들이었지만 중년의 수진도 묵묵히 노트를 펴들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끝내 말하지 못한 것들을 내가 대신 기록해두자. 그게 수진이 이 자리에 앉은 이유였어요. 강사는 천천히 말문을 열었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건 죽음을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삶을 정리하고 남은 사람을 배려하는 행위죠. 바로 살아있는 동안 해야 할 마지막 사랑입니다. 그 말에 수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버지의 다이어리 한 구절이 떠올랐죠. 계산서에 찍히지 않는 항목들이 가장 소중하다. 세미나가 끝난 뒤 수진은 강의실 벽에 붙은 작은 안내문을 유심히 읽었습니다. 웰다잉 체크리스트가 적혀 있었어요. 수진은 자신의 다이어리에 그 항목들을 조심스럽게 옮겨 적었죠. 장수진의 웰다잉 노트. 이 노트에는 단순히 죽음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남겨진 이들을 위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혼란이 아니라 따뜻한 인사를 남길 수 있도록. 누군가는 말합니다. 웰다잉은 죽음을 미리 맞이하는 것 같아서 두렵다고. 하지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준비된 이별은 두려움을 줄이고 오히려 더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한다고요.
그날 저녁 수지는 지우와 함께 아버지 묘소를 찾았습니다. 따스한 석양이 벤치에 앉은 둘을 비추고 있었어요. 지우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외할아버지는 왜 이렇게 조용히 떠나신 거야? 수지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녀의 손길에는 이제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지우야, 외할아버지는 말은 없었지만 우리에게 숫자 말고 마음을 남기고 가신 분이야. 앞으로 너도 내 마음을 남길 줄 아는 사람으로 컸으면 좋겠다. 같은 시간 도연의 집에서는 또 다른 유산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도연은 자신의 딸에게 정성스럽게 포장된 작은 상자를 건넸어요. 그 안에는 손편지 한 장과 아버지 장기섭이 생전에 남겼던 다이어리 복사본, 그리고 그가 정리해둔 도연의 삶을 위한 정리 노트가 담겨 있었죠. 딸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상자를 열며 물었습니다. 이게 뭐야, 아빠? 도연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의 얼굴에는 평화로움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너희 외할아버지가 내게 남긴 거야. 이젠 내가 너한테 남기는 거고. 이건 살아있는 동안 꼭 정리해야 하는 마지막 계산서야. 그렇게 장기섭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만 그의 계산은 자녀들을 거쳐 또 다른 세대로 이어졌습니다. 숫자에만 매몰되었던 한 남자의 삶이 이제는 감정과 마음까지 담아내는 풍요로운 유산으로 변모한 것이죠. 죽음을 맞이하지 못한 아버지로 시작된 이 여정이 이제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한 따뜻한 준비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유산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보내드린 그날 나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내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